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어, 내일 있을 엔비에이는 열한 경기 있고 저는 오늘 일단은 일곱 경기를 가지고 왔고요. 어, 내일 확정본에서 오늘 분석하지 않은 경기들에 대해서 뭐 코멘트를 드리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거의 역올킬을 했는데 음, 거의 뭐 브루클린의 케빈 듀란트 마냥 똥을 찍찍 싸질렀어요. 상당히 좀 아쉽고 분석에 있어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는데 내일 있을 경기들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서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트로이트 대 인디애나 경기를 먼저 가면은 결국 일반승은 제가 볼 때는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어, 인디애나 일단 승을 적고 시작할 건데 크리스 듀아르테의 출전 여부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 지금 물론 이거 맥, 벤치에 맥코넬이 잘해주면은 음, 듀아르테 안 나와도 되는데 일단 지난 경 계속 잘해주다가 지난 경기 뉴욕전에서 상당히 부진했다. 음. 맥코넬이 부, 듀아르테 안 나온 상황에서 맥코넬이 부진하면 어떻게 되냐. 벤치가 없어요. 인디애나는 벤치에서 지난 경기 십이, 십이 득인가? 어, 뉴욕 벤치가 사십 득점을 올렸거든요. 인디애나 벤치 십, 십 득점 언저리 올렸어요. 벤치에서 삼십 점 차이가 났습니다. 무려. 그러니까 주전 선수들에 대한 문제는 지금 전혀 없어요. 다 잘해요. 브록든 잘하고 르버트 잘하고 사보니스도 괜찮고 마일스 터너 뭐 괜찮. 지난 경기 야투는 상당히 아쉬웠지만 기본적으로 잘해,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잘해주고 있고, 여기 뭐 듀아르테가 안 나오면 저스틴 할러데이가 나올 텐데 괜찮아요. 음, 괜찮은데 벤치가 어, 맥코넬이 물론 지금까지 계속 잘해주다가 지난 경기 부진한 거긴 해요. 그리고 오늘 경기 상대가 디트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반승까지 문제가 없다고 보는데 어쨌든 핸디는 육 점 오잖아요. 핸디를 해주려면은 벤치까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벤치가 똥을 싸면 핸디는 기본적으로 쉽지 않다고 저는 보거든요. 비등비등하게 가다가 결국에 인디애나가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일단은 듀아르테의 선발 여부에 따라서 어, 좀 다르게 보겠습니다. 듀아르테가 나오면 인, 나온다고 가정하고 음, 인디애나 마인 볼게요. 근데 questionable이라서 반반 사이즈로 보여요. 일단은 나온다면 올리닉이 빠진 디트 정도는 충분히 인디애나가 마인을 해준다고 봅니다. 넘어갈게요. 두 번째 경기 이제 애틀란타 대 보스턴인데 이 경기는 뭐 제가 지난번에 보스턴을 클리블랜드전 보스턴 마인을 베팅해서 뭐 좋은 결과가 있었다곤 하나 그때 보스턴한테 좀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데니스 슈레더 상당히 아쉬웠고요. 테이텀? 야투가 여전히 안 올라왔어요. 진짜 호포드랑 조시 리차드스가 나와서 이겼습니다. 어, 그리고 자렛 알렌이 빠졌던 것도 컸던 것 같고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보스턴은 진짜 제일런 브라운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확실하게 좀 믿을 만한 팀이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오늘 경기 제가 볼 땐 슈레더가 좀 잘할 가능성이 있어요. 상대 애틀란타이기 때문에 어, 슈레더가 좀 잘할 가능성이 있으나 일단 트레이 영이 좀 살아났다는 부분이 애틀란타한테 긍정적인 부분이고요. 사실 전 트레이 영 살아난 것도 살아난 건데 클린트 카펠라 뭐 이런 선수들이 확실히 좀 살아났다. 이게 더 크다고 봅니다. 카펠라가 좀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티디에 떠있는 보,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도 활약이 좋았어요. 이런 상황에서 요거는 제가 볼 때 선택지는 정해져 있어요. 어, 일단 로, 뭐 로버트 윌리엄, 윌리엄스 삼 세가 보스턴 입장에서 지티디가 떠있는 것도 아쉬운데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지티디, 음, 그리고 케빈 허더 지티디인데 어, 둘 다 나오면 애틀란타 마인승 봅니다. 어. 결국에는 뭐 애틀란타가 수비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지만 카펠라가, 사, 카펠라가 살아나면서 그 부분에 대한 어, 불안감을 좀 더 줄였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뭐 수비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화력적으로 가, 화력전으로 가면은 어, 케빈 허더와 보야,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나와주게 된다면 충분히 애틀란타가 가져갈 만한 경기로 저는 보고 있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갈리나리, 루윌이 살아났다. 음, 지지난 경기 때 아마 제가 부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난 경기에서도 두 선수 합쳐서 거의 이십 득 가까이 올리면서 어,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 어, 벤치에서도 애틀란타가 저는 낫다고 봅니다. 삼 점 오죠. 안 나오면은 패스합니다. 안 나오면 패스예요. 어, 그게 맞다고 봅니다. 세 번째 경기 밀워키 대 엘에이 레이커스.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들이 초반에 너무 많이 빠진 상황이었고 육 승 팔 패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운 상황에서 미들턴 이 복귀한다. 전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출전이라고 뭐 생각하고 있고요. 조지일, 뭐 조질이래. 어, 지티디고 출전한다고 봅니다. 일단은. 그리고 에이디 지티디지만 출전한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아웃된 선수들 말고는 제가 볼 때 다 나온다. 뭐 추가로 다른 선수들이 뭐 지티디가 갑자기 걸려가지고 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티디 걸린 선수들이 이 세 선수 전부 나온다고 보는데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음, 레이커스는 최근에 어쨌든 뭐 이기고 지고 했지만 뭐 이길 때 특히나 경기나 질 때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멜로의 활약이 상당히 중요했다. 어.
근데 멜로가 뭐냐? 홈에, 홈과 원정에서의 기복이 있어요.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어, 레이커스는 지금 서부팀이잖아요. 근데 동부 원정을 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멜로에게 가뜩이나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가 좀 있는 멜로인데 어, 좋은 활약을 보이는 거는 특히나 상대 밀워키고 어, 좀 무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 멜로가 죽으면은 밀워키는 이, 당연히 이깁니다. 멜로가 진짜 빵 터져야지. 이거 제가 볼 때는 좀 미러, 레이커스가 해볼만 한데 그렇지 않으면은 밀워키의 승리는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유력해 보이는 경기가 아닐까 싶고요. <clears throat> 특히나 크리스 미들턴이 돌아왔다는 점. 미들턴 같은 경우도 엄청 못할 때가 있고 잘할 때가 있고 기복이 분명히 있는 선수인데 홈에서는 그래도 꾸준해요. 이렇게 미들턴 같은 경우 홈에서만큼은 그래도 충분히 좀 믿을만한 선수라고 저는 보고 있고, 쿤보 미들턴 원투펀치가 돌아오면서 앞으로 제가 볼 때 밀워키는 음, 꽤 연승을 달릴 가능성이 높다. 저는 최소 육 연승 이상 밀워키가 앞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인 부상자가 나오지 않는다면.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미들턴도 미들턴인데 브룩 로페즈가 빠진 게 너무 아쉬워요. 너무 공백이 크긴 해요. 지금 밀워키 같은 경우 브룩 로페즈를 대체할 만한 선수가 포르테스 지금 안 되거든요. 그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에이디가 나온다면은 뭐 좀 고전할 수는 있겠으나 제가 볼 때 일반승에 있어서는 충분히 어, 원투펀치가 가동된 밀워키 상대로는 레이커스가 지금 쉽지 않다. 어, 그렇게 보이고요. 저는 마, 핸디캡도 <clears throat> 지금 와서 볼 때는 베팅을 한다면은 밀마를 찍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어, 결국에 또 멜로가 부진한다면은 결국에 힘들게 끌려갈 거고, 결국에 또 똥을 싸지를 거고요. 어, 믿을만하지 않고요. 믿을만하지 않고요. 또 벤치에 이제 엘링턴, 뭐 몽크 얘네가 빵빵 터져야 되는데, 음, 밀워키의 벤치도 어쨌든 간에 뭐 미들턴이 또 돌아온 상황에서 음, 조지 힐 있고요. 뭐 코너, 팻 코너튼, 뭐 와라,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아요. 사실 지난 애틀란타전이나 뭐 이렇게 봤을 때는 밀워키 벤치 보면서 답이 없다 이 생각을 제가 했어요. <clears throat> 뭐 보면서 아 이거를 왜 애틀란타 쪽으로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렸을까, 쿤보 나도 딱 봐도 애틀이었는데 아무리 애틀이 부진했다고 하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조질이랑 코너튼 정도가 이제 벤치로 또 들어오게 되면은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밀워키의 벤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일단은 밀워키 승은 괜찮아 보이고 밀워키 마인까지도 어 지금은 볼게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뭐 얘네 출전한다고 봤지만 <clears throat> 지티디예요. 일단은 지티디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는 당연히 봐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준점이 이백십일 일 점 오예요. 왜 이렇게 낮게 줬지? 왜 이렇게 낮게 줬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볼 때는 오즈들이 이렇게 낮게 준 게 레이커스가 득점을 많이 못 올린다고 본 것 같아요. 밀워키 홈인데 밀워키가 뭐 부진한다고 지금 미들턴까지 복귀한 상황에 그럴 가능성 없는 것 같고, 핸디도 칠 점 오 준마당에 어, 레이커스가 <clears throat> 공격적으로 상당히 안 풀릴 거라고 본 것 같은데 일단은 동감합니다. 동감하는데 이백십일 점 오는 좀 너무 낮다. 오버 쪽 볼게요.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똥을 싸지른 브루클린이 먼저 싸지르면서 제가 싸, 싸지른 거죠. 브루클린의 경기인데 미운 떡 하나 더 준다고, 농담이고요. 그래서 본 건 아니고 브루클린 마이너스는 봅니다. 일단은 클리블랜드 프론트 코트진이 박살이 났어요. 박살이 났습니다. 그냥 올 시즌에 클리블랜드가 왜 초반에 잘했냐? 물론 루비오, 갈란드 맞아요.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여기 있어요. 어, 특히나 이제 모블리 모블리가 지난 경기 부상으로 빠지게 됐다. 상당히 이제 아쉬운 클리블랜드가 될 수 있겠고, 잘해달라는 아쉽고요. 마카넨 빠진 상황에서 잘했는데 이 트윈타워가 빠진 부분이 클리블랜드가 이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 저는 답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제가 클리블랜드 경기 분석을 하면서 음, 좀 자주 너무 굴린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굴리는 팀은 결국 마탱이가 가는, 갑니다. 오늘 필라델피아 보세요. 삼 위 쉬어도 안 살아나는 거 보세요. 전 살아나 좀 그래도 나아질 줄 알았는데 너무 굴려가지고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클리블랜드도 너무 굴렸고 선수들이 결국 다 부상으로 빠졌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루비오 갈란드? 아니 어느 정도 이길 만한 경기에서 얘네가 집중력을 발휘해서 슛을 넣죠. 제가 볼 때 이거 사이즈가 아예 안 나와요. 어. 클리블랜드 그냥 제가 볼 때 한 이십 점 차까지 벌어질 가능성이 있고 garbage로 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어. 듀란트 하든 골스한테 탈탈 털렸거든요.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어, 좀 열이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지금의 상태 클리블랜드라면은 이거 화풀이 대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어쨌든 니콜라스 클렉스턴이랑 뭐 폴 밀셉은 뭐 특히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클렉스턴 같은 애들도 지금 클리블랜드 센터 어, 자원이 이제 다 빠진 상황에서 나와가지고 이거 하든이 던져주면 그냥 alley-oop, alley-oop만 꼽으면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또 나와주게 된다면은 도움이 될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있어 보이고, 오늘 알드리지를 왜 안 썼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어 갑자기 스티브 내시 감독 생각하니까 좀 열이 받는데, 어쨌든 알드리지도 또 나와서 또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음, 충분히 브루클린 십일 점 오 기준 buy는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고 봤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뉴욕 대 올랜도. 이게 뉴욕 똑같은 마인이에요. 십일 점 오를 줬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고 물론 틀릴 수도 있는데, 틀릴 수도 당연히 있어. 오늘도 역올킬 했잖아요, 거의. 틀릴 수도 있는데 이거 뉴욕, 뉴욕 마인 갈 바에 브루클린 마인 찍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을 그냥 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그냥 딱 풀어서 말씀드리면, 아무리 이제 브루클린이 원정이고 뭐 뉴욕이 홈인 이점이 있지만 이거는 똑같은 마인을 줬을 때는 그냥 브루클린 마인 찍는 게 무조건 맞아요. 저는 이거 일단 올랜도 프렌을 보고요. 어, 뉴욕이 지난 경기 인디애나를 잡으면서 그래도 우리 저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줬어요. 인디애나가 이제 막판에 클러치 타임에서 상당히 부진을 했었고, 뭐 그 전에도 그냥 벤치들이 너무 부진했었다. 십이 점 차 리드를 벤치가 그냥 다 까먹었다. 사실 십이 점 차가 아니에요. 주전 싸움에서는 그냥 학살을 했어요, 인디가. 근데 그 리드를 벤치가 다 까먹었었던 인디애나고 잘 주워먹었던 이제 어, 뉴욕인데, 랜들 지난 경기 상당히 못했고요. 인디애나 좀 이겼습니다만 알제이 바렛 야투감이 상당히 아쉬웠고요. 미첼 로빈슨 뭐 못했고요. 켐바 워커 삼 점이 없었지만 괜찮았어요. 괜찮았고, 에반 포니에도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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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워낙 요즘 최근에 많이 못 뛰니까 결국 뉴욕의 지금 상승세 원동력은 벤치입니다. 음, 벤치예요, 벤치. 벤치가 그나마 좀 잘해주고 있고, 어, 그러니까 뉴욕이 초반에 수비가 안 좋았, 안 됐잖아요. 아예 켐바랑 포니에 쓰면서 수비가 아예 안 됐었는데 감독이 이거, 이거 안 되겠, 이거 우리 아니다 싶었는지 갑자기 이제 벤치 선수들을 좀 많이 투입하고 워커랑 포니 출전 시간 좀 줄여가더니, 그러면서 이제 뉴욕이 똥, 똥 경기가 시작됐거든요. 계속 지는, 졸전만 펼치는. 그러다가 어느 정도 감을 잡은 것 같긴 해요, 분명히 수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이백구 점 오까지, 오 언더까지 보는데, 어, 상대가 올랜도여서 어, 사실 뭐 확신하는 그런 경기는 아니에요. 올랜도 프렌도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사이즈가 올랜도잖아요. 어. 뉴욕이 아무리 주전들이 지금 똥을 싸고 있다고 하, 한들 벤치 자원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 <clears throat> 그 부분에 있어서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았다. 근데 어쨌든 콜 앤서니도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요. 다른 선수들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앤서니 정도는 오늘 좀 괜찮은 활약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서 저는 올랜도 프렌을 받고 이백구 점 오 언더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득점 양, 전형적인 좀 저득점 양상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뉴욕은 그리고 마인이나 이런 거는 제 생각에 알제이 바렛 랜들 정도 살아나기 전까지, 바렛도 뭐 필요 없어요. 랜들이 좀 반등하기 전까지는 어, 저는 못 찍겠습니다. 어, 못 찍을 거고 보지도 않을 거고, 어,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피닉스 대 댈러스고, 음, 루카 돈치치가 빠졌습니다. 음, 지난 경기 덴버와의 경기 막판에, 진짜 사 쿼터 막판에, 아 그때 왜 부상을 당해가, 저는 이거 댈러스 승을 보고 있었거든요. 꽤 괜찮아 보인다라고 봤어요. 그리고 돈치치가 나온다면은 아 이거 댈러스 주력감 정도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정말로. 근데 돈치치가 빠져버려서 아 그때 경기를 보, 보는데 탁 그 돈치치 딱 걸리는 순간 아 이거 아차 싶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돈치치가 빠졌기 때문에 이거는 댈러스가 상당히 힘들어요. 왜냐, 돈치치 빠져서 빠지면 제일런 브런슨 들어오면 돼요. 괜찮아요. 주전 라인업의 대결에서는 제가 볼 때는 댈러스가 안 밀립니다. 이거 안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문제는 벤치예요. 벤치가 없어요, 댈러스가. 음. 벤치 대결에서 댈러스가 정말 힘들어 보인다. 지금 누가 남았냐면요, 댈러스 벤치가 뭐 돈치치가 아웃이고 브런슨이 올라왔기 때문에 트레이 버크를 좀 쓸 가능성이 높고요. 써야 되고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뭐 레지 블럭, 그나마 괜찮은 애들이, 그리고 윌리 컬리 스테인 뭐 이런 애들, 마레노비치도 아무래도 좀 쓸 가능성이 좀 있지 않아 싶은데, 근데 얘는 사실 나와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오늘 경기는 또 뭐 여기에 트레이 버크? 너무 좀 무게감이 떨어지고 이십 득이나 올릴 수 있을라나? 이십 득점도 제가 볼 때는 레지 블럭이 빵빵 안 터져주면 쉽지 않아 보이는데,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이게 피닉스 마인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마인을 봐요. 마인을 보는데 이게 내일 플랜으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 분명히 이제 댈러스 같은 경우는 수비가 되는 팀이에요. 수비가 되는 팀이고 제일런 브런슨 잘하고요. 하더웨이 주니어 야투 살아났고요. 피니 스미스 수비, 자, 수비 잘하고요. 포르징기스 부상만 없으면 확실히 괜찮아요. 어, 그런 상황이고, 제이크라도 야투 마팅이 갔고요. 아, 마팅이 갔다기보다 마팅이 가는 경기들이 많고요. 에이튼이 뭐 돌아오긴 했으나 미칼 브리지스도 지난 시즌만 못해요, 제가 볼 때는. 그런 상황에서 뭐 데빈 부커가 그래도 좀 그래도 제가 해줘야 된다는 말을 표현을 많이 썼었는데 그 조금 올라온 모습 보여주고 있고, 크리스 폴은 뭐 얘기 안 할게요. 폴은 폴이니까. 어, 어, 그런 상황에서 벤치에서도 피닉스가 분명 기복이 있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하다. 어, 주전 대결에서도 좀 애매하잖아요. 어, 살아나야 될 선수들이 아직 있는 피닉스고, 벤치 대결에서도 뭐 피닉스 벤치가 좋아요. 어, 벤치 좋습니다. 벤치 자원도 분명히 좋은데 기복이 있어요. 기복이.
그 부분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마인을 못 보겠는 거예요. 이거 댈러스 삼 점 빵빵 터지고 레지 블럭이 벤치에서 좀, 좀만 잘해주잖아요. 어, 프렌 할만합니다, 댈러스가. 그러니까 레지 블럭만 좀 잘해주면 프렌 할만해요. 그리고 얘네가 그리고 좀 해주면은. 근데 뭐 아예 못 해준다고 확정 지을 만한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고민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충분히 어느 정도 해, 보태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마인을 보지만 내일 달라질 수도 있다. 어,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어, 뭐 찾아보고 이것저것 하고 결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닉스 승은 제가 볼 때 무난해 보인다. 오늘 준비한 경기 마지막 경기 포틀랜드 대 시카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왜냐면은 너무나도 중요한 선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중요해요. 너무. 뭐 자본테 그린이야 뭐 벤치 자원이긴 하지만 어쨌든 벤치가 지금 코비 화이트가 돌아오긴 했지만 지난 경기 뭐 폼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았다. 자본테 그린 정도 그래도 있어줘야 된다 라고 봐서 지금 네 선수 전부 다 좀 중요해 보이고 다 나온다고 하면은 어, 시카고 승 봅니다. 결국 포틀랜드는 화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시카고의 수비는 좀 아무리 홈포틀, 홈포틀 같은 경우 제가 지난 토론토 분석 때 말씀드렸잖아요. 딱히 설명을 할 수가 없다고. 홈포틀이라고 그냥 어, 야투가 그냥 아예 다른 팀이 돼버린다고. 이거는 뭐 선수들 분석이나 이런 걸로 선별, 설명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무리 홈포틀일지라도 지금 시카고의 수비, 카루소, 론조볼, 저 백코트 라인의 수비면은 어, 릴라드, 맥컬럼 둘 다 안 터지, 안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잭라빈, 더마 드로잔이 확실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역배주면은 그래도 시카고 승. 시카고 정배면은 제가 그래도 좀 고민했을 것 같거든요. 이거를 분석해서 넣을까 뺄까 고민을 했겠는데 시카고 역배면은 배당대 메리트 확실히 있고 확률상으로도 제가 봤을 때 시카고 이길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카고 승 쪽을 보는 게 맞고요. 어쨌든 이건 라인업 확인을 안 하면 못 가는데 뒤쪽의 경기여서 좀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앞에 경기랑 같이 가면 이거 라인업 못 보고 가, 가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썩 음, 뭐 베팅하기 좋은 경기 시간대는 아니다. 어, 뒤쪽에 있는 거는 좀 라인업 보, 안 봐도 되는 경기들이 좋은데 이거는 라인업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근데 말씀드리면 카루소 출전 가능성 높고요. 릴라드, 애매, 파웰, 애매. 약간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자본테 그린은 모르겠어요. 어, 일단은 추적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렇게 봅니다. 애매다, 애매하게 뭐 반반 볼게, 반반. 어.
일단 오늘 엔비에이 일곱 경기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어, 나머지 경기들은 저는 오클, 오클 경기 빼고는 다 역배 봅니다. 역배 프렘 봐요. 나머지 경기들은 다 역배 프렘. 오클 경기는 정배를 보긴 하지만 메리트 면에서 일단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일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오클 경기가. 근데 아직 좀 더 그 부분에 있어서 오클 쪽을 보긴 하는데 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할 거고. 어, 어우, 재채기가 나오네. 아무튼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내일 이제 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확정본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